소리 더블로 그거 되는 거 조심해야 돼. <laughs> 나도, 나도 사랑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짱 오랜만이에요. 캐시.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댓글, 댓글만 보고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예, 피디님. 님들, 긴장됩니다. 지금 오늘 저의 싱글곡 캐시가 나오기 십 분 전인데요. 신곡 아직 안 나왔는데 너무 좋다고요? <laughs> 아, 티저, 티저만 봐도 좋다는 이야기구나. 어, 진짜 떨려요. 님들도 떨려요? 와, Yes. 그, 그 어느 때보다 노래를 내, 내는 이 기분이 떨립니다. 뭔가 그만큼 뭔가를 쏟아서 그런지 약간 이번 작업을 통해서 아, 작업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음. 쿨, 쿨하게 엄청 간단하게 작업을 끝내서 낸 것처럼 하고 싶었지만은 제 근본이 사실 아무것도 없으면서 진짜 <laughs> 노력이랑 열등감으로 바득바득 올라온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열심히 했다는 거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드네요.
Yeah. 그쵸. 오십 분에, 아, 왜 그랬냐면은 오십 분에 시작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인스타 올리려면 일 분 먼저 꺼야 돼가지고 그러면 십 분 하려고 약속한 건데 일 분 손해잖아요. 그래서 일 분 먼저 켰어요. Song name is Cassie. C A S S I E. 머리 이쁘죠? 쇼미요? 아, 쇼미 지원 영상에다 제가 그때 올렸잖아요. 쇼미 지원 영상 vs 개인곡. 근데 님들이 개인곡을 골랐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달렸어요. 계속. 그걸 까먹고 하고 있었다. 너무 정신없이 하고 있어서. 님들 아무튼 하던 얘기는 진짜 너무 많이 배우고 재밌게 만들었고, 티저 올리는 날에 진짜 싱가포르에 있었거든요. 거기서 티저 올리는 날에 하, 끝났다 이러고선 눈물이 맺힐 뻔했어요. 근데 그게 끝난 게 아니었죠. <laughs> 너무 너무 많은 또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틀 사이에. 진짜 어, 절대 혼자 했다고 표현할 수 없는 곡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붙어서 완성했습니다. 캐시 무슨 곡일 것 같아요, 님들? 캐시 제목만 봤을 때 무슨 곡일 것 같아요? 육 분 전이 육 분 전. 아, 두근두근해. 조회수요? <laughs> 지금 뮤직비디오 시장 분위기 아시잖아요. <laughs> 저는 그런 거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너무 많이 배웠고 진짜 음, 아! 근데 단언컨대 여태까지 했던 비디오 중에 제일 짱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너무 떨려요. 너무, 너무 떳떳해서 떨린다고요, 지금. 머리 다듬으셨네요. <laughs> 대표님, 너무 떨립니다. <laughs> 언티 형 들어오셨어. 너무 떨려요. 신곡 스포요? 집게사장? <laughs> 난 돈이 좋아. <laughs> 너 성대모사 하고 싶어서 살짝 근질근질했지? <laughs> 안녕. 안녕, 원기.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삼 분 남았다.
<clears throat> 삼 분 남았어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 분 남았어요. 제가 냈던 그 어떤 곡보다 지금 설레요.
오, 설레미우스, 설레미우스 오 세의 특별한 모험?
예. 예. <laughs> 서, 설레미 샌드위치.
어, 설레미, 혼돌리지 않은 편안함.
<laughs>
와우.
어.
일 분 남았네?
오!
이제 방송 종료까지 일 분 남았어.
네.
여러분, 원슈타인의 캐시가 나옵니다. 스탠다드 프렌즈 일 번 타자 이제 출루 예정입니다.
짠.
그래가지고 진짜 이번에 준비하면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스탠다드 프렌즈 여러분. <laughs>
뒤에 지금 뒤에 오백 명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 이제 음원 사이트 가셔서 뭐 멜론, 스포티파이 뭐 뭐든 가셔서 참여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노래 많이 들어주세요. 원슈타인 이제 시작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저는 힘내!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예!
힘내! 난 이제 사라질게. 인사해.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후.
여섯 시다.
가볼게요. 발매됐어요, 님들. 가세요! 가자!